이렇게 됐네. 자, 애들아 안녕. 오늘은 굿모닝이야. 굿모닝, 좋은 아침. 새소리가 막 나고 상쾌한 가을 아침이다. 만추의 아침. 오늘은 말이야, 이 할매가 매실 장아찌 봄에 담가놓은 거 오월 말일경에 담갔을 거야 아마도. 그것을 가지고 무쳐서 만, 먹어보려고 해. 매실 장아찌 무침을 해보려고 해. 자, 매실 장아찌를 음, 음, 국물이 좀 있네. 국물은 살짝은 있어도 되는데 많이 있으면 안 돼. 국물이 조금 있다. 국물을 좀 떠내면서 할까? 여기다가 떠내자. 컵에다. 국물도 맑다. 이 매실청, 매실청 이게 진짜 좋은 거네. 맑고 상당히 많이 나왔네. 매실 열매에서 순수하게 뿜어져 나온 매실청이라 이 매실청도 귀하게 잘 쓰겠어. 이제 이렇게 이렇게 국물을 먼저 떠내야지 매실 무침에 국물이 좀 없겠잖아. 고실고실하게 되겠잖아. 그래서 떠내는 거야. 상당히 많이 나와 있네. 자, 이렇게 떠내고 이제 매실을 이렇게 무칠 거야. 이런 몸에 좋은 이런 음식을 꼭 먹어야 돼. 특히 고기 좋아하잖아 너희들. 고기 좋아하는 청년들아, 너희들은 꼭 먹어야 해.
자, 이 정도, 이 정도만 무치면 충분히 먹을 수 있어. 이거는 잠시 빠져 있고, 자, 잠시 빠져 있어. 좀 많나? 많다잉. 여기에다가 그래도 이 정도 무쳐야 그래도 한 번씩 무친 것 같지. 마늘 이거 일곱 개야. 마늘 일곱 개를 다져놨어. 다져놨어. 마늘 일곱 개. 그 다음에 음, 이것은 된장을 해. 나는 된장과 고추장이야. 보통 고추장하고 뭐 고춧가루를 하든지 된장을 안 넣지. 근데 나는 된장을 살짝 넣으려고 해. 그러면 맛이 좀 더 깊어지고, 그 청고추 썰어 놓은 거, 그 다음에 부추. 이거 부추가 마, 많이 넣을 필요도 없어. 조금 넣었어. 자, 이렇게 해서 조물조물 무치면 끝. 조물조물 무치면 끝. 손 대기 싫으면 이렇게 수저로 해도 되고, 또 아니면 그냥 손으로 이렇게. 라텍스 장갑을 끼웠으니까 이렇게 조물조물조물 조물조물조물. 된장이 싫으면 그냥 고추장하고 고춧가루로만 해도 돼. 나는 된장을 좋아하고 그래서 이렇게 된장을 살짝 했어. 된장과 고추장을 같이 섞어진 것을 했어. 이렇게 다 됐어. 다 됐어. 여기다가 깻가루, 깻가루 다 됐네 벌써. 참 쉽지. 매실장아찌 담그기가 어려웠지. 무침은 어디 한번 먹어볼까? 음, 맛은 징그럽게 맛이 좋다. 새콤 새콤하면서 살짝 달콤하면서 너무 맛있네. 음, 음, 맛있어. 음, 맛있어. 너무너무 맛있다. 자, 이제 담아보고 한번 맛도 볼게.
자, 이렇게 됐어. 먹어볼게. 밥을 먹고 먼저. 음, 맛있어. 맛있어. 이게 된장을 넣은 게 신의 한 수야. 된장을 넣었기 때문에 너무 시고 달고 그 너무 시고 단 것을 딱 눌러주는 그런 맛이야. 그래서 훨씬 밥 반찬 다워. 고춧가루하고 고추장을 넣었더라면 이렇게 밥 반찬 다울 수가 없어. 힘들어. 근데 요거는 고기 없이 먹어도, 고기 없이 그냥 밥에다 먹어도 훌륭한 밥 반찬이야. 된장 맛이 나서. <laughs> 오늘도 한 가지 성공! 음, 너무 맛있는 장아찌가 완성되었어. 얘들아, 너희도 꼭 오늘 뭐든지 한 가지 사서 먹든 해서 먹든 만들어 먹든 친구한테 뺏어 먹든 <laughs> 네가 친구를 해주든 꼭 먹어. 먹고 힘내서 어제보다 멋지고 행복한 오늘, 오늘보다 더 행복한 내일, 그리고 쭉 이어지는 행복으로 가는 미래를 열도록 하자. 우리 모두 힘내자. 오늘은 여기까지. 내일 또 다른 멋진 영상으로 돌아올게. 잘 지내. 안녕. 바이. 음, 이것 좀 싸다가 애들 주고 싶다 진짜. 가까이 살아야 주지. 안녕.